결국은 대구시와 정부에 간에 하는 일이거든요. 그래서 경북도가 이 건설 기간 중에는 우리가 끼어들 구간은 우리 의성지의 발전 방안 만드는 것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화물터미널은 이 당초의 계획에 우리가 합의를 할 때 민간공항은 군위에, 군공항은 가려면 의성에 이래 정했는데, 그 대신에 화물단지는 경제 쪽이 덕이 되니까 우리가 한다, 의성이 한다 이랬는데, 저들 화물단지가 있으면 당연히 화물공항도 오는 줄 알았는데 그걸 민간공항이다 이거야. 그래서 국토부에서 별로 해놨더라고요. 이 말이 되느냐. 물류단지는 있는데 공항이 없으면 되느냐. 그래서 나중에 투쟁 끝에 군위도 거기 이미 정해졌으니까 하려고 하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현장을 가보고 인천공항을 가보니까 물류공항에 다 물류단지가 붙어 있다. 이거 말이 안 되는 거다. 그래서 투쟁해가지고 그럼 의성에도 하나 더 짓자. 복합.